네, 서울미술관에 왔다가 우연한 해우 우리 안병광 회장님을 갑자기 뵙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무리하게 갑자기 이렇게 인터뷰 요청을 했는데, 안녕하세요 회장님.
예, 안녕하세요 대표님. 우리 서울미술관은 2025년도 사람과 사랑이 모여서 사란란이라고 하는 작품전을 하게 됐습니다. 세상을 사랑하고 또 자연을 사랑하고 그 속에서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또 관계가 형성되고 또 귀한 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세상과의 만남이 만들어지는 장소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최고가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사진 작가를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요. 여기 이제 사진의 주제가 어린아이라고 해야 될까? 그것이 계속 등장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
카와시마 코토리는 인물을 중심으로 사물과 풍경 등 자신이 본 것들을 이제 사진의 소재로 삼아왔는데요. 그의 대표작 미라이짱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외국 도서 4년간 1위를 석권하는 등 굉장한 인기를 끈 작품이기도 합니다. 또 미라이짱은 친구의 딸을 촬영한 사진인데요. 겨울부터 다음해 겨울까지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친구의 딸을 촬영한 사진입니다. 그래서 시골 섬마을에 사는 어린 아이의 순수한 동심을 볼 수 있는 작업이기도 하고요. 네, 이번 전시 공간에는 이제 평면 작품과 함께 태피스트리도 같이 전시해 두었습니다. 또 옆을 보시면 이쪽 공간부터는 이렇게 세 개의 방이 있는데 여기는 보컬리스라고 해요. 보컬리스는 미라이짱과 함께한 유럽 여행 사진이고요. 이 작품들은 그동안 공개하지 않고 있다가 이제 촬영 시기는 2011년인데 13년이 지나서 2024년에 사진집으로 발간되었습니다.
네, 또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어떤 방의 느낌을 주고 칸칸이 되어 있어가지고 또 다른 전시장의 그 분위기와는 또 다른 거를 연출해주고 있네요.
네, 또 여기 위에 보시면 약간 다단이 같이 공간 연출되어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이 작가의 사진은 우리 감상자나 일반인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있을까요?
아무래도 어른이 되면 이제 순수한 마음을 잃고 좀 삭막해지는데 이제 시골 섬 소녀가 가지는 굉장히 날것의 표현들을 보면서 조금이나마 동심을 되찾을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정말 순수한 어린이의 이런 표정. 사람들은 누구나 한때 또 이런 시절을 거쳐서 성장을 했겠죠. 여러분들 서울미술관 M2에 오시면 이런 또 좋은 사진전을 볼 수 있고, 또 유리창 밖에 이런 풍경, 또 석파정, 이것이 정말 서울미술관이 가지고 있는 도심 속의 정원. 많이들 오셔서 사진 봐주세요. 네, 애기의 코인가 봐요. 코가 흐르는 모습까지 정말. 네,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는데 좀 심통이 난 것 같으네. 네, M2 지하 전시장.
작가인 카와시마 코토리의 개인전이고요. 전시명은 사란란입니다. 사란란은 사람이랑 사랑 이 두 가지를 합쳐서 만든 단어인데요. 작가가 한국어를 잘 모르는데 그래도 이 두 단어는 알고 있고 또 굉장히 좋아해서 이 두 단어를 합쳐서 사랑랑이라는 의미를 담아서 노트에 이렇게 적었다고 합니다. 근데 사란은 사람도 사랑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희 이사장님이 보시고는 사란란이라고 쓴 거에다가 니은에 동그라미를 막 치셨대요. 사란이 아니라 사랑이다. 그래서 전시명은 사란란이지만 이 서울을 담은 시리즈 작품은 사랑랑이에요. 사람의 사랑스러운 시선으로 바라보았다 해서 이런 의미가 있는데 저희가 작가의 이 귀여운 오류가 너무 좋아서 전시의 명을 사란란, 니은으로 적게 되었습니다.
와우, 명칭이 일종의 합성어인데 그 얘기를 설명을 듣고 보니 정말 이렇게 와닿는 그런 명칭이네요.
네, 그리고 저희 전시가 이쪽부터 보셔야 되세요. 근데 보면 굉장히 독특한 점이 약간 작가님이 서울에서 가장 좋아하는 장소가 을지로라고 하셔서 약간 골목골목을 다니는 것 같은 기분도 느낄 수 있는 그런 전시입니다. 이쪽으로 조금 들어가시면 첫 번째 작품인 베이비 베이비를 볼 수 있는데요. 이 작업 같은 경우에는 작가가 일본 와세다대 불문과에 다녔는데 그때 또 사진 동아리를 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같이 사진 동아리 활동을 하던 친구를 찍은 사진을 모아서 책을 낸 거고요. 이 작업은 4년 동안 찍은 사진인데 원래는 이 친구한테 선물을 해주려고 책을 만들었다가 한 부를 이제 출판사에 보냈는데 그게 너무 잘 돼서 도서상 대상을 받고 책으로 출간이 되어서 이제 작가의 첫 작품이 된 베이비 베이비입니다.
아, 궁금한 게 있는데요. 지금 전시장 벽면이 이번 전시를 위해서 이렇게 설치가 됐나요?
네. 맞아요. 저희가 이번 전시를 위해서 작가의 자연스러운 느낌을 살리는 이거 나무 결을 살려가지고 전시를 만들었고요. 또 여기 골목으로 보시면은 작업도 볼 수 있으세요. 저희 다음 안쪽으로.
뭐 이 사진전 젊은 MZ 굉장히 좋아하겠는데요.
맞아요. 젊은 분들이 많이 와주시는 것 같다고 하세요. 그래서 이제 대학생이다 보니까 소녀가 가진 순수함이나 사회인이 되기 전에 풋풋함 같은 감정들도 담고 있는 그런 작업입니다. 또 옆으로 오시면 저기 작업부터는 네. 여기 뒤쪽으로 보이시는 이 작업부터는 이제 풍경 사진이 이어지는데요. 작가가 작업을 시작한 초기부터 2020년까지 약 20년 동안 찍은 사진을 모은 그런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이 작가는 사실 인물 사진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 좋은 아침 여보세요 사랑해요 시리즈는 풍경 사진을 중심으로 구성했다는 점이 특징적이고요. 우리가 매일 일상에서 좋은 아침 여보세요 사랑해요 이렇게 인사말을 건네듯 작가가 일상적인 것들을 사진에 담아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사소한 것이 가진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싶었다라고 해서 이런 일상적인 또 풍경들을 함께 전시해두고 있고요. 여기부터는 다른 시리즈인데 그 전에 코토리라는 이름이 작은 새래요. 본명은 아니고 가명이라고 합니다. 그곳에 무엇이 있는지 알고 싶어서로 이제 일본의 배우인 나카노 타이가와 대만의 여자 배우 야오아이닝이 함께한 작업입니다.
뒤쪽 공간부터는 또 다른 작업들이 이어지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이렇게 네 점은 길이라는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일본 배우 나카노 타이가와 함께한 작업이고요. 아까는 커플 사진이었다면 이건 타이가의 단독 사진으로 볼 수 있고 1년 동안 자연스러운 모습을 중심으로 찍은 사진들입니다. 또 뒤쪽을 보면 다른 작업들이 이어지는데 이건 세계 시리즈예요. 세계하고 제목이라고 써있는데 그냥 저희는 세계라고 읽고요. 이건 나카노 타이가랑 길 작업 이후에도 같이 한 4년 동안 작업들을 이어오면서 또 이후에 나온 시리즈 작업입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이렇게 전시장 내에 글들을 한 개 수록해 두었어요. 작가의 작업에 피사체가 되어주었던 분들이 직접 카와시마 코토리에 대한 글들을 작성해 주어서 추천사를 전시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M2에서 사진전을 보고 여기 지금 석파 정원 왔습니다. 언제 와도 정말 아름다운 이런 정원인데요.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여기 모가 저기 수석처럼 생긴 거에 저 위에 저 나무, 정말 이 풍경이 어디서 어디 볼 수 없는 정말 아름다운 정원이라고 해야 될까요? 서울 한복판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것이 정말 아름다운, 지금 아직 날씨가 싸늘한 그런 날씨이지만 머지않아 또 봄이 오겠죠. 그래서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 석파정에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는 또 어떤 좀 싸늘한 <laughs> 공기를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이곳에서 김달진이 전해드렸습니다.